비씨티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거야? 여기는 삼각형이니까 이십오죠. 이거랑 같은 거 혹시 또 있을까요? 육십오, 육십오. 비씨티가 이십오니까 어디랑 같지? 이거랑 같은 게 어디예요? 비씨티랑 같은 거 하나 더 어디 찾을 수 있어요?
디피요.
야, 아직 우리 이거 사용 안 했잖아. 민성아 어디라고? 얘랑 같은 게 접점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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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십오가 되는 거야. 요거 발견 안 돼요? 여기 삼각형 삼각형 접선 이십오잖아. 여기가 이십오라고. 응? 그리고 이제 x랑 이십오랑 더해서 육십오가 나와야 되는 거야. x랑 이십오랑 더해서 육십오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럼 x는요? 사십이네요. 그렇죠? 니네들이 저기 이거 온라인으로만 자꾸 듣게 되면은 내가 아무리 집중을 해도 나도 모르게 놓치는 경우가 생겨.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 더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유튜브에다 올리려고. 어? 그러니까 한 번씩 다시 한번 찾아봐. 그리고 다시 볼 때는 선생님이 지금 보니까 니네들 건너뛰기해서 보는 사람이 있는데 건너뛰다가 자기가 필요한 부분을 놓칠 수가 있어. 그냥 건너뛰기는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배속을 빨리 하세요. 배속을 빨리 해서 그 근처쯤에 왔을 때는 거길 다 제대로 보세요. 알겠지? 어. 안 그러면 했는데 또 질문한단 말이야. 어. 팔십오 쪽 더 이상 질문 없어요. 팔십육 쪽이요. 사백구십육 번이요.
오백 번이요.
사백구십육, 오백. 또.